샬롬, 복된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욥기 십사 장 일 절로 이십이 절의 말씀, 고난의 날 동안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자, 고난의 날 동안. 우리의 인생이 고난, 아픔, 슬픔, 무너짐, 참 이러한 힘든 이야기가 없으면, 힘든 이야기가 없이 우리에게 기쁨, 감사, 평안, 능력, 승리, 좋은 이야기로만 가득 차면 얼마나 좋을까, 이란 마음의 바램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바램들이 많다라는 것은요, 그만큼 우리들의 현실의 삶에는 여전히 고난의 이야기가 많다라는 역설이 그 가운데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고난의 날 동안, 우리가 지금 욥기를 일 장부터 차근히 보고 있습니다. 더 이상 제가 부연 설명하지 않아도 이 욥의 상황 얼마나 힘듭니까? 아니, 얼마나 힘듭니까? 라는 이 말에 다 담지 못할 힘겨움과 어려움들이 욥에게 이미 드리워져 있습니다. 욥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 절을 보세요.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며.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 자, 우리 모두 아닙니까? 생애가 짧다, 그렇습니다. 유한한 삶을 우리는 살죠. 태어날 때는 순서가 있지만 하나님이 부르실 때는 순서가 없잖아요. 이렇게 오늘 참 건강한 모습으로 감사하게 함께 말씀을 나누지만 제가 내일 어떻게 될 것인가, 그 어느 누구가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오라 하면 당장 오늘이라도 가게 되는 거죠. 생애가 짧다, 이 말은요, 유한한 삶이다. 그런데 그 유한한 삶 가운데 뭐가 가득해요? 걱정이 가득하다.
우리는 바란다니까요. 소망한다니까요. 뭐요? 유한한 삶이라는 것은 이미 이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이고, 그러하기에 그 유한한 삶 가운데 가득한 것이 걱정이 아니라 기쁨, 감사, 승리, 능력, 영광스러움만이 가득하길 원한다. 이거 우리 마음 가운데 늘 바라는 것 아닙니까? 하지만 현실은 걱정이 가득하더라. 이 절 보세요. 그는 꽃과 같이 자라나서 시들며 그림자같이 지나가며 머물지 아니하거늘. 자, 이런 구절들을 보면 한 단어가 생각나시죠? 인생 무상하다. 인생 무상. 자, 물론 오늘 욥의 이 한탄과 이러한 욥의 아, 정말 한숨 섞인 이러한 이야기가 단지 인생 무상을 노래하는 것은 아닙니다. 인생 무상에 인생 참 덧없다, 이런 모습이 분명히 있어요. 부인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여기로만 끝나서는 아니 된다라는 것이죠. 삼 절을 보세요. 이와 같은 자를 주께서 눈여겨보시나이까? 주, 나를 주 앞으로 이끌어서 재판하시나이까? 이 얘기에 담겨져 있는 말은 뭡니까? 나를 눈여겨보시고 나를 주님 앞으로 이끌어 주세요 라는 갈구예요. 갈구. 그런 갈망함이죠. 하지만 정작 자신의 삶에 처해 있는 모습 가운데는 그러한 하나님의 눈여겨보심과 나를 주 앞으로 끌어오심, 이런 모습들이 지금 없더라, 안 보이더라, 이 얘기인 거죠. 사 절까지 한번 볼까요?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것 가운데에서 낼 수 있으리까? 하나도 없나이다. 그렇죠. 더러운 것들 가운데 깨끗한 것을 어떻게 가져올 수 있습니까? 아니 되는 것이죠. 자, 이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모습 가운데는 걱정이 가득하고 염려가 가득하고 삶의 고단함과 지지부진함들이 가득하더라. 유한한 삶 가운데 어쩜 그렇게 힘듦의 이야기가 연속일까? 산 넘어 산이라고, 이 산 넘는데 참 고생했는데 그래서 한숨 쉬나 했더니 더 큰 산이 떡하니 우리를 가로막고 있더라. 자, 이거예요. 자, 이거예요. 계속 한번 보실까요? 칠 절입니다. 나무는 희망이 있나니 찍힐지라도 다시 움이 나서 연한 가지가 끊이지 아니하며, 하물며 있는 이 땅의 나무들도 희망이 있는데 그런데 어때요? 십 절입니다. 장정이라도 죽으면 소멸되나니 인생이 숨을 거두면 그가 어디 있느냐. 자, 나무와 장정, 힘 가지고 있는 젊은이 두 사람을, 어, 두, 이, 이, 이 사람과 나무를 비교하고 있죠. 하물며 저 나무도 희망이 있는데 힘있고 젊고 어, 뭔가를 할 수 있는 장정. 하지만 그 장정이라도 죽으면 다 끝나는구나. 자, 점점 막 지금 덧없어지죠. 인생 무상이죠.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십사 절로 내려가실까요? 장정이라도 죽으면 어찌 다시 살리이까? 나는 나의 모든 고난의 날 동안을 참으면서 풀려나기를 기다리겠나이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여기에 있어요. 십사 절 고난의 날 동안. 자, 지금 욥은 이처럼 고난의 날 동안 이미 그 고난의 막 파도가 휘몰아치고 있습니다. 고난의 폭풍우 속에 지금 있습니다. 이 고난의 날 동안을 참으면서 내가 풀려나기를 기다리겠다. 그러면서 십오 절 보세요. 주께서는 나를 부르시겠고 나는 대답하겠나이다. 주께서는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기다리시겠나이다. 우리가 지금 욥의 이, 어, 말을 고백을 보면서 계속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있죠. 십이 장에서 여호와의 손이 이 모든 것을 행하신 줄을 내가 안다. 어제 본문에서는 두 가지 일을 행하지 말아 주십시오. 얼마나 힘들었으면 해달라는 게 아니라 이것만큼은 하지 말아 주세요. 이렇게 얘기했겠습니까? 그 가운데 하나가 뭐예요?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십시오. 내 몸에 손대지 마. 이거죠. 그만큼 어렵고 힘겨웠다는 거예요. 하지만 거꾸로 뒤집어 보세요. 그 모든 것들을 행하시는 주님의 손이 나를 힘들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를 어렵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손 붙잡고 내가 감사함으로, 승리로, 영광스러움으로 내가 나아가고 싶습니다라는 그런 욥의 마음의 갈망함들이 거기에 담겨져 있었다. 우리가 어제 보았죠. 자, 공통적으로 계속 나오는 게 하나님의 손이에요. 손. 그런데 오늘도 어때요? 십오 절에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기다리시겠나이다.
주님의 손 안에 결국 우리 모두가 있다. 이것을 계속해서 고백하며 그 주님의 손을 고난의 날 동안, 여러분, 정말 고난의 날 동안 막말로 우리가 다른 데 간들 뭐가 있습니까? 다른 사람을 의지한들 그 손이 정녕 나에게 모든 문제의 해결자가 될 줄 아십니까? 아니에요. 우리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에요. 물론 주변에 있는 분들의 도움과 관심과 격려와 위로가 우리들에게 힘이 됩니다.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우리 서로에게 그러한 모습으로 함께 있으라고 우리에게 주신 공동체입니다. 저는 예수호매실교회가 그러한 교회로 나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지만 이거와 아울러 더 본질적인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간구하는 거죠. 결국 하나님의 손이 고난의 날 동안 우리를 이끌어 가시며 우리를 벗어나게 하시며 우리를 그 가운데서 다시금 세우시는 그 힘은 오직 한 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고난의 날 동안, 예, 이 땅을 살아가는 한 이 고난의 이야기는 벗어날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 덧없다, 인생 무상이다, 이걸로 끝나면 안 됩니다. 욥은 얘기합니다. 주께서 나를 부르시겠고 나는 대답하겠습니다. 주님의 손이 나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 토요일 부르시는 주님 앞에 대답합시다. 주님의 손이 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고난의 날 동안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눈물 납니다. 하지만 그러하기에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주는 나를 부르시겠고 나는 대답하겠습니다. 주님의 손이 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손을 의지하여 그 손을 붙잡고 우리의 모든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내일 주일 예배 있습니다. 일 부, 이 부, 또 우리 예사랑부, 예단부, 하이라이트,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드려지는 모든 예배 예배 가운데 성령 하나님 기름 부어 주옵소서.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붙잡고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